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자, 오늘은 자, 달력 읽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요걸로 그냥 같이 볼게.
그냥 이렇게.
자, 지금 아빠가 음.
아빠, 이렇게.
어떻게? 아, 그렇게? <laughs> 자, 지금은 이제 아빠가 사월 달력을 폈는데 한번 저기 오월, 아니 삼월 달력.
더 편해. 아빠!
응.
그런데 그 이월 거는 그 뭐지?
응.
이월 거는 그 이십팔까지 있었나?
맞아.
아, 맞다.
사 년에 한 번씩 이십구 일 날도 오고 보통은 이십팔 일이야. 그래서 자, 아, 요거부터 할까? 자, 음.
그런데 왜 그래?
음,
왜 이월은 그렇고 그래?
자, 한번 해볼까? 자, 우리가 지금 몇, 일 년에 몇 개, 몇 월까지 있지?
어?
일월에. 아, 일 년에 몇, 몇 월까지 있어?
일 년에 몇 월까지 있는 거?
음. 음. 일 년에 일월, 이월, 삼월, 사월부터 해가지고 몇 월까지 있는지 알아, 소라?
무슨 말이야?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에서 쭉 가서 몇 월까지 있는지 알아?
어, 십이월.
몇 월까지 있어? <gasps> 맞아, 십이월까지 있어. 육, 칠, 팔, 구, 십, 십이.
제일 추운 날, December. 아빠, 영어 좀 배워야 돼, 이거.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아니라 January.
어.
말해봐.
January.
January 이게 아니고 January.
January.
Jenny 아니고 <laughs> 나 제, 나 제니 아니고 January.
January. 그러면 <laughs> J, January.
왜, 아니 왜 내 이름을 아니 왜 내 이름을 말해?
아, <laughs> 몰라. 아빠 몰라. 누구세요?
방금 내렸었어?
어?
방금 내렸었어?
또 한 소리가 January.
아니 January January 아니고 아빠가 계속 내 이름을 말해.
January. January. February.
February 아니고 February 아니고 February.
뭐? February야? 이거는 March. 맞나?
March.
March.
March 다른 뜻 뭔지 알아?
뭐?
이거.
뭐야 그게? 산책하는 거야?
이거 March.
자, 그래서
March down the street.
음, 자, 안 March.
March. 말해봐.
아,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중요하잖아.
<laughs> 자,
아니 아빠 영어. 아니 아빠 때문에 싱가포르 못 가고 있잖아. <laughs>
자.
아빠 때문에 싱가포르 못 가고 있잖아. 빨리 영어 좀 배워.
알았어. 자, 봐봐, 하솔아. 우리가 매월마다 그, 그러니까 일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어. 그래서 얘는 삼십일 일까지 있고, 이월은 하솔이가 아까 며칠까지 있다고 그랬지? 어, 이십팔 일.
이십팔.
삼월은 다시 삼십일 일.
왜 이렇게 짧지?
사월은 삼십 일. 오월은 삼십일 일. 유월은 삼십 일. 칠월은 삼십일 일. 팔월도 삼십일 일. 구월 삼십 일. 시월 삼십일 일.
왜 구월 삼십일일에?
삼십,
왜, 왜 구월 삼십일이라고 했어?
구월도 삼십일 일까지 있고 삼십일 일. 자, 이렇게 있어. 이거를 쉽게 보는 방법은 여기 주먹 보면 하솔아, 여기 뼈 튀어나와 있지?
어. 아, 나 그 방법 알아.
여기 뼈가 들어가 있지? 알아? 어, 응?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어, 일, 이, 삼, 응, 응.
봐봐, 봐봐. 이렇게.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응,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일월은 튀어나와 있으니까 하루가 더 많고, 이월은 들어가 있어. 그지? 그러니까 이십팔 일까지밖에 없어. 삼월은 다시 튀어나와 있으니까 삼십일 일. 사월은 들어가 있으니까 삼십. 오월 튀어나와 있으니까 삼십일 일.
아, 더 적은 게 들어가야 되구나.
그렇지. 유월은 들어가 있으니까 삼십.
왜냐면 더 낮으니까 내려가 있는 것 같은데.
칠월? 응, 맞아. 맞아. 칠월은 튀어나와 있지.
응.
그러니까 삼십일 일. 팔월은 다시 여기서 또 시작하니까 또 삼십일 일.
응.
그래서 구월 들어가 있고, 시월 튀어나와 있고, 십일월 들어가 있고, 십이월 튀어나와, 시-, 다시 십일월 들어가 있고, 십이월 튀어나와 있어. 그래서, 어, 날짜 이거를 이해하면 돼.
응.
이거, 어, 그냥 하면 헷갈리니까.
아빠, 아빠 그냥 이렇게 가면서 여기 이렇게 가면 네.
응. 그렇게 가도 돼. 맞아. 맞아. 그렇게 가도 돼. 다시 해볼까, 그러면? 자, 하솔이 한번 손 이렇게 해봐. 아빠가 해볼게. 아, 하솔이가 한번 해볼래?
아니 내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맞아. 그대로. 그래서 요 튀어나와 있는 건 뼈 올라와 있는 거, 요 들어가 있는 거 뼈가 안으로.
뼈가 아니고 숫자잖아.
아, 여기 뼈.
뼈가 아니고 숫자야 이거 다.
알았어. <laughs> 자, 다시 한 번만 할게. 일월. 자, 그러면 아빠가 문제 한번 내볼까? 하솔이가 한번 맞춰놔 봐봐. 자, 시월은 며칠까지 있을까? 이거 보지 말고. 시월.
어, 삼십 일?
한번 해봐, 손가락으로, 손으로.
삼십 일?
아니야. 삼십일? 삼십, 삼십일.
자, 뭐라고?
삼십, 삼십일.
아니, 잠깐, 몇 월?
시월. 십.
십. <laughs> 삼십 일, 삼십 일.
아, 보지 마. 아, <laughs> 보지 마. 야, 보지 마.
아, 삼십일이라고 몇 번 말했잖아.
왜 삼십일이야? 한번 손으로 해봐.
하솔이가 하솔이 손으로 해봐. 어, 하솔, 하, 요, 요 손으로 해봐. 하솔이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그냥 이 손으로 할게. 왜냐면 이, 이 손으로 세야 되잖아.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튀어나와 있지. 그러니까 튀어나와 있으니까 삼십일 일까지.
<laughs> 잠깐만.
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뭐 할 거야? 안아줘봐.
아이, 빨리 해야 돼, 이거.
아, 왜 장난 안 치고.
<laughs> 뭐하게.
잠깐만. 이거 이렇게 있잖아.
음.
이렇게.
아니지, 그렇게 되면. 잠깐만, 저봐. 아, 뭐 하려는, 뭐 하려는지 알겠어, 아빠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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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아, 자, 아니야. 요거, 요거 뒤로 가게 하면 이렇게 없어져.
아, 그러네.
아유!
왜?
<laughs> 뭐. 아, 잠깐만. 또 뒤로 가기 위해서 지우개로 돼 있어. 어. 네. 그렇지. 튀어나오고, 맞아. 튀어나오고, 맞아. 튀어나오고, 아니지!
왜?
잠깐만. 요건 튀어나온 게 여기까지 튀어나오잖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지. 아, 그렇게 손이야? <laughs> 맞아, 잘했어. <laughs> 잘했어. 다음에 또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어. 맞아, 잘했어.
아직, 아직, 아직.
<laughs> 맞아. 어. 어, 잘했어, 맞아. 손이 이렇게 해서 맞아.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맞아. 그래서 저기 이게 어 삼십일 일까지인지 삼십까지인지 어 그렇게 해서 손 모양식으로 알 수 있어. 잘했어. 자, 다음, 다음.
어, 잠깐만, 물 뺐어.
자, 그러면 이제 달력 갖다가 한번 볼게요. 자, 삼월. 삼월이니까 삼월은 며칠까지 있을까?
삼월?
어.
아니, 왜?
이거, 이거 갖다 하면 삼월 며칠까지 있어? 일, 이, 삼. 튀어나왔네? 며칠까지 있어, 그럼 삼월은?
응? 삼월?
응. 삼월은 튀어나왔어. 그럼 며칠까지 있는 거야?
응.
그렇지. 삼십일 일까지 있는 거야. 잘했어. 그래서 삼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어. 자, 그리고 달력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요렇게.
월화수목금토일.
그지? 우리나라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맞는데 달력에는 일요일부터 체크가 돼 있어.
알아.
그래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게 주말.
음.
이게 주말.
맞아.
일이랑.
토요일과 일요일이 주말이라 그래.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를 우리는 평일이라고 불러. 음. 음. 그래서 자, 이게 보면은 자, 이제 삼월 오, 오늘이 아 오늘이 여기 십팔 일이야.
응.
어.
응. 그래서?
잠깐만.
응. 응. 줘봐. 자, 삼월, 오늘 이제 삼월 십팔 일이야.
응?
그지? 그러면 하솔이 일주일이라는 게 뭔지 알아? 일주일?
일주일?
응. 일주일. 맞아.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그렇지.
이거.
칠 일을 일주일이라고 그래. 칠 일. 일, 하솔아 봐봐.
응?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총 칠 일. 그걸 우린 일주일이라고 불러. 왜냐하면 한 바퀴 돌아가는 그 한 주일을 일주일이라고 불러. 그럼 봐봐, 하솔아. 십팔 일 기준으로 일주일 뒤면 며칠일까? 십팔 일에서 일주일 뒤.
무슨 말이야?
일주일이 칠 일이라 그랬지, 칠 일. 그럼 십, 칠 일이 십팔 일에서 오늘부터, 음, 음, 아니, 아니.
칠 일이 잠깐만, 칠 일이 이거? 아, 그, 그 칠 일, 그
어, 그러니까 더하기 칠 일. 그러니까 칠 일 뒤에.
시월?
어?
칠월?
아니, 봐봐, 하솔아. 십팔 일이야, 오늘이.
아,
오늘부터 칠 일 뒤는 며칠이야?
칠월 무슨 칠 일?
칠 일 뒤.
무슨 칠 일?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면 십구 일, 또 하루가 지나면 이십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일요일 말하는 거였지?
음, 아니, 아니야. 봐봐. 오늘이 십팔 일이야. 하루, 그러니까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즉, 일주일이 지나면 이십오 일이 되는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어, 그러면, 어, 십삼 일, 오늘이 만약에 십삼 일이야.
다른 것도 내봐. 어.
그러면 일주일 뒤는 며칠일까? 일주일이 지나면.
일주일.
음, 십삼 일에서 일주일 지나면
여기 월화수목금토일에서 말하는 거지? 아니면 숫자 말해야 돼?
숫자. 여기 월화수목금토일은 요일, 어, 요일이라 그러고, 이거는 일, 날짜.
자, 일월 지나면?
저기 칠 일이 지나면, 십삼 일부터 칠 일이 지나면 며칠일까? 그렇지. 이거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칠 일.
그냥 세면 되잖아.
맞아. 칠 일이니까 그냥 하루, 바로 밑에 거야. 왜냐면 이게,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냥.
이게 칠 일 간격으로 이렇게 패턴이 있잖아.
그냥 여기 칠이라고 써.
어.
<laughs>
그럼 봐봐, 소라. 쉽게. 오늘이 십사, 참, 오늘이 십팔 일이지?
음?
그럼 일주일 전은 언제일까? 일주일 전.
일주일 전?
즉, 칠 일 전. 그럼 여기서 한 칸 위로 올라가면 돼. 즉, 일주일 전은 십일 일이었어.
어? 왜 하필 병원?
아, 이거 오빠 병원 가는 날이어가지고.
응?
응.
아빠 그냥 달력을 사진 찍고 왔어?
<laughs> 아니, 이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응. 자, 하나 더 해볼까?
하빈 병원 오전 팔, 여덟 시?
응? 응.
뭐 여덟 시에 가지 오빠.
자, 한 번 더 해볼까? 어. 자, 만약에, 아, 이번에 사월 달로 한번 해보자.
사월
응.
오케이.
자, 오늘이 만약에 십오 일이야.
응?
오늘이 만약에 십오 일이야.
어?
그럼 오늘로부터, 어, 오늘로부터 일주일 뒤는 며칠일까?
만약에 아니고 오늘. 아, 일주일 뒤?
어.
그럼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일주일 뒤니까 일주일이 지나면
아,
칠 일 밤을 자고 나면 며칠일까?
어, 이거?
그렇지. 얘가 일주일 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칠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아래 있는 거 그냥 했는데.
맞아, 그렇게 어차피 이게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칠 일이 지날 때마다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그럼 만약에 음?
잠깐만, 잠깐만. 화요일에 있는 게 여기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일주일 뒤 이러면은 음, 달력 숫자 갖다 기준으로 칠 일 지난 다 지난 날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자 십오 일 기준으로
일주일 네! 음. 이게 일곱이니까 그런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일곱이라서 그래. 맞아. 그러면 십오 일, 오늘이 십오 일일 때 일주일 전은 며칠일까?
어?
일주일 전.
뭐가?
십오 일 기준으로 일주일 전.
일주일 전?
어, 뭐 하루 전, 하루 전, 뭐 이렇게 하면 그 전날이잖아. 어, 일주일 전.
일주일 전?
음, 일주일 후, 일주일 전이면 어디로 가야 될까? 그렇지. 얘가 바로 일주일 전. 그러니까 하루 전이면 어제잖아, 소라.
응.
그러니까 이렇게 어제, 그제, 엊그제 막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일주일 전이면 그 칠 일 전을 얘기하는 거야.
엊그제는 그냥 내, 마, 그,
엊그제면 이틀, 음, 이, 이, 엊그제면 삼 일 전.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그냥 이렇게 들었어.
음. 어떻게?
엊그제가. 그냥 그 글자를 더 길, 더 길게 만들면 엊그제라고 말하는 것처럼.
<laughs> 자, 그럼 아빠가, 아빠가 문제를 엊그저께?
엊그저께. 아빠 엊그저께.
<laughs> 자, 아빠 그럼 또 문제를 하나 내볼게.
원래 그거 더 길게 하는 말이야. 엊그저께.
자,
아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안에 물 들었어?
어, 물풍선이라고 했잖아.
음.
이거 잘 안 터져. 뭐 하는데?
자, 지금 달력이 그냥 저기 아빠가 문제를 만든 거야.
에? 숫자가 없어?
어. 자, 달력이 이렇게 찢어져 나갔어.
어.
그러면 이제 오늘이 육 일이야.
어?
그러면 육 일 뒤, 이 주, 육 일에서부터 이 주일 뒤에 약속이 있어.
이 주?
어. 일 주면 칠 일 뒤, 이 주면 음.
잠. 이 주면 일, 십사.
그렇지, 십사 일 뒤가 되는 거지. 자, 하솔이가 오늘이 육 일인데 이 주일 뒤에 유주랑 약속이 있어. 그럼 며칠 날 약속이 있는 걸까?
어?
이 주일 뒤에 유주랑 약속이 있어. 그럼 며칠 날 약속이 있는 걸까? 오늘이 육, 육 일이야.
음, 두 번 갔다 오면 여기?
그렇지. 그게 며칠이야?
시, 시.
맞아, 어떻게 알았어? 잘했어. 야, 여기다가 칠 더했나?
어, 왜냐면 그냥, 어, 여기 그냥, 어, 아니, 그냥 모르겠어.
응. 응. 어떻게 알았지?
그냥 말했는,
그냥 말했어? 하나 더 해볼까?
그냥 말한 게 아니라 그냥, 어, 어, 원래 이게 이렇게 가니까 그냥 말했는데.
아빠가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오늘이 오 일이야.
어,
응. 자, 삼 주 뒤에 하솔이 바, 어, 삼 주 뒤에 바이올린 발표회가 있어.
어. 삼 주 뒤. 참, 아직.
응.
참, 아무것도 말하지 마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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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말 안 할게.
아직 선, 설명 아무것도 하지 마.
응, 응,
자, 삼 주라고.
응.
잠깐, 아, 아직.
응, 말 안 해. 응.
<laughs> 어, 말했다.
<laughs> 아니야, 말 안 할게.
어, 말했다.
빨리 풀어. 아빠 입만 보지 말고.
어!
삼 주야, 삼 주.
아직, 아직. 어, 말했다.
음.
어.
며칠이야?
음, 십구?
십구?
아니, 잠깐만.
삼 주야, 삼 주.
아, 삼 주. 아, 잠깐만. 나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어.
음, 괜찮아.
<laughs> 원래 이렇게 했는데.
맞아, 천천히. 삼 주.
<clears throat> 삼 주.
음.
이십육?
<gasps> 너무 잘했어. 그럼 마지막 한 번만 문제 더 내볼게. 자.
<laughs> 그냥 이렇게 세면 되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요걸 힌트로 여기서부터 이십오, 이십육 요렇게 하면은 빨리 셀 수 있겠지.
그게, 그게 더 안 쉬운데.
아니면 음. 아, 그래? 하솔이는 어떻게 했어 그러면?
그냥 뭐 이렇게 하지.
아, 여기서 칠 더해, 더하면 십구, 여기서 또 칠 더하면 이십육. 뭐 요렇게 해도 상관없고.
음.
음, 너무 잘했어. 자, 이제 우리 하솔이 달력을 읽을 수 있게 됐어. 음, 고생했어요. 음, 나가서 또 한번 연습해보자 우리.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안녕!
I'll be back.